좀 타보자. 이거 제가 그 리뷰 영상 만든다고 부포 세팅해서 탔던 거거든요. 얘가 시그마 이 점 일이라서 생각보다 탄 잘 모이더라. 이렇게 부포 세트 해놨고요. 이거 왜 내가 이거 꼈냐면은 그 라이언한테 고폭으로 한 진짜 오 분 넘게 쳐맞았거든요. 그럼 부포 다 터져 있더라. 그것 좀 꼴 받고, 장거리 대공도 이거 아키즈키포 덕분에 괜찮습니다. 장거리 디피에스 이백에 버블 여덟 개인가? 일곱 개인가? 어딨지? 버블. 어, 버블 여덟 개. 근데 뭐 중거리 없고 근거리 있어서 전체적인 대공은 구리다고 보면 돼요. 사탑 아니잖아, 십탑이잖아. 아씨. 야, 저 무사시 행복하겠다. 캔자스 패면은. 치타 진짜 조금 늘어났어요. 이, 이 대공포 길이만도 못해. 이게 절반 정도? 저비스 케이디엠 비스마르크 뭐야?
To arms, for liberty and justice.
내가 모르는 게임이 있나? 케이엠에스 아니야? <laughs> Cherry Blossom thanks. <laughs> 이십육 밀리미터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범순? 저 티어 뭐 춘폰까진 찍을 만한데 그 팔 티어 그 뭐지? 이, 이름도 기억 안 난다. 그 따찌 부포, 아, 따찌 주포 달고 있는 애. 걔부턴 빼세요. 춘폰까진 전함 뚫어. 찍으면.
Awaiting instructions.
미주리, 러시아, 앨라배마, 비스마르크. 아, 충포는 있네 여기. 하얼빈 나 주포 괜찮아서 못할 정도는 아니던데. 근데 혼자 좀 컨셉이 튀어서 혼자 저각포잖아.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긴 하지. 이거 공적이죠 이거. 잠깐만. 저? 연막 빼야 되지 않나? 원, 원래 달렸나? 씨, 뭐지?
Battleship in the distance.
피시가 왜 찰기를 들고 있지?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어? 얘도 위장포. 와! Shit!
Destroyer destroyed. Freedom lies in boldness.
피탄만 끄자, 피탄만 끄. 아, 서비스 때문에 피탄 안 꺼질지도 몰라.
Torpedoes in our way.
선해야 돼, 선해야 돼. 지금 선해야 돼.
Torpedoes in our way.
뭐지? 얘네? 아니다. 그래, 최고의 장갑은 없는 거다. 어, 무장갑이 제일 좋아. 근데 나도 찍먹하자. 아!
Destroyer spotted.
야, 야, 부포로 잡아볼래? 얘네 뭐지? 왜, 왜, 왜 다 던지지?
The scales tip in our favor.
What is happening here?
Requesting fire support.
넌 영웅이었다. 아, 넌 최고야. 까비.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저 spot 꺼질 수 있을까요? Yes. 이거 부포가 쏠, 쏠라나? 쏘네?
근데 이거 부포 배치 때문에 그 한쪽이 안 쏘는 경우가 좀 있어. 절반만 쏠 때가 많아. 지금 우리 모가미 놀고 있네? 어호!
I need fire.
아, 아이씨, 잘못 눌렀다. 맞을 줄 알고 했는데. 저게? 나이스.
Good game, everyone.
자살육이나 스파트 하는 것 같고. 들어가자, 이거. 밀자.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비스마르크 어뢰 없잖아. 소나? 소나 타임. 모가미? 뭐 고관 찍으면 뚫지 않을까? 나 지금 고관 하나도 안 찍었는데. 집탄에만 투자했어. Hello. 아, 전진 중이셨구나.
Our victory is self-evident. Well struck.
Sup, biatch. 아, 이거 저비스가 재밌겠다.
Our ship is aflame.
부럽다, 저비스. 제가 한입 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Their battleship is finished.
제 죽음 끝나. 살려두는 게 맞나? 스타. 오!
Their cruiser has broken before us.
어, 딜 찬스를 또 주네. <clears throat> 집탄 나쁘지 않죠? 지금 그 뭐냐, 그거 감안해도, 부포 세트인 거 감안해도.
We stand victorious.
근데 조금 우리 팀이 더 죽어줬으면 했는데. 아, 피지. 야, 찰기 피지 이거 어 이유가 있었네. 찰기로 스팟을 하네. <laughs> 개고수잖아. 아! 음, 잠깐 잘못 봤어요. 어뢰로 육천오백.